방정식에서의 문제, 방정식처럼 문제 식 세워놓고서 문제하는 건 예린아 봐봐. 별표 곱하기 다른 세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. 얘를 물어보는 문제가 가장 기본적인 문제야. 근데 얘를 주고 어떻게 얘를 물어보거나 얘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는 거야. 뭔 말인지 이해가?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. 뭐 더하기도 빼기도 마찬가지죠. 나누기도 마찬가지고 셋 중에 뭐 둘을 알면 하나를 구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는데 우선 일단 뭐 해야 돼? 구하려면 식을 세워야 돼. 식을. 얘도 마찬가지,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. 접근할 때 식부터 세우는 거를 보자마자 식 세워버려요. 뭐가 지금 나왔어요? 직육면체 부피라고 나왔지. 그럼 직육면체 부피 72a의 4제곱 b의 2제곱은 어떻게 나온 거야? 직육면체 부피니까 밑넓이가 얼마니?
24A.
24a제곱 b 곱하기 높이를 알아 몰라? 모르죠. 이거 한마디로 이거 구하라는 얘기지 그냥. 그럼 네모는 어떻게 해? 얘로 나누면 되겠죠? 그죠? 뭐 얘 뭐 또 밑에다 분모 쓰고 하지 말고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하면 되니까. 숫자 얼마나?
4 A 제곱 B.
오케이. 그 다음 a의 제곱. 그 다음 오케이. 끝이죠. 너 이런 거는 헷갈리면 안 된다. 객관식 풀 때. 너 이게 헷갈리면 진짜 내가 가만 안 놔둔다 그거는. 이거는 긴장 안 해서 그런 거야. 자만심. 알겠어? 이건 빼도 박도 못하고 실수니까. 담배 이러도 나온다. 이해 가죠? 숫자 잘 봐. 지수랑.